자, 오늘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 퍽 하나로 살아남기 컨텐츠. 자, 오늘 소재로 쓸 퍽은 바로 빌려온 시간 시계 퍽이죠. 이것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쓰는 퍽 중에 하나인데, 이제 이 퍽을 사용해서 생존자를 구출하면은 일정 시간 동안 맞아도 한 번의 기회를 더 얻는 퍽이죠. 자, 이걸 끼는 대신에 퍽이 없으니까 아이템을 든든하게 들고 팀원에게 방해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제가 혼내주도록 하죠. 이 시계 퍽 하나만 있으면 우리 팀원들을 제가 든든하게 살릴 수 있습니다. 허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어? 아주 좋아. 뭐죠? 어! 나 봤어, 나 봤어. 그 친구네요. 그 스크림. 아, 저 친구 좀 위험한데. 소리가 잘 안 들려가지고. 발전기를 빨리 돌려야 되겠다, 그럼. 여기 하나 있을 텐데. 누가 돌리고 있네요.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, 저거? 같이 못 돌리는 건데? 하, 쉣. 일단 이, 이거 먼저 돌리죠. 어? 다른 애 쫓는다. 잠시만요. 위치 파악이 안 되거든요, 지금. 들었죠?
나니?
뭐죠? 어떻게 놓친 거지? 아, 선생님 제발요, 안 돼요! 아, 안 됩니다, 선생님! 큰일 났다, 이거. 하필, 하필 내가? 안 됩니다, 선생님! 좋습니다. 저 도망갈게요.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. 날 위해 써야 돼. 전 최대한 살아야 됩니다, 이거. 아, 이 구상은 자가치료가 없는 날 위한 마지막 선물이란 말이야. 이거 그냥 돌릴게요. 일단 나만 걸렸어. 시계퍽이 있는 내가 <laughs> 내가 걸렸어. 그러면 안 되는데.
좋아요, 좋아요.
재밌다.
저기 도망가고 있네요. 자, 이건 어차피 이거 돌리면은 발전기 뭉칠 수 있으니까 이 가운데 있는 거 이거 돌립시다. 자, 지금 다른 친구가 쫓기고 있을 때 빨리 발전기를 돌려서 나가야 돼요. 항상 얘기하지만 이 컨텐츠의 최종 목적, 내가 살아서 나가는 거. 물론 이 퍽의 효율도 끝까지 최대로 올리면 좋겠지만 어쩔 수 없어요. 내가 안 나가면 이걸 계속 찍어야 되는데 그럴 순 없습니다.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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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아, 이거 돌리고 있었구나. 아닌가? 아이고, 아이고, 발전기 하나 남았네. 아이고, 발전기 하나 남았네. 자, 그러면 저의 이 딱 하나밖에 없는 이 퍽의 효과를 보여드리죠. 이 친구 좀 열심히 찾네요. 어떻게 살리지? 아이고, 딴 친구가 살렸네? 자, 여기서 제가 막아줍니다.
못 맞췄지롱.
돌아, 돌아, 돌아. 어, 그래, 그래, 때려. 어, 때려. 때려. 응, 때려. 아, 너무 쉬운데요? 그냥 나가겠는데? 너무 쉬운데요? 이거 어떡하지? 빨리 열어, 빨리 열어. 나가게, 나가게. 좋아요. 우리 친구들 구해줘야 돼. 괜찮습니다. 여기서 이제 내 퍽의 힘을 발휘할 때가 온 거야. 어차피 즉처 없죠? 아, 그러면 안 되는데. 아, 이게 내가 살려야 되는데 자꾸 다른 애들이 살리네? 나가, 나가, 얘들아, 나가. 그렇지, 그렇지. 룰루룰루. 아무것도 못하네. 나갑시다.